병풍산 아래 있는 담양군 청소년 수련관에 왔습니다. 공기도 맑고 산 우에가 있어서 경치도 정말 좋아요. 산이 아름답게 병풍처럼 펼쳐 있다고 해서 병풍산이라고 하나 봐요. 담양에는 병풍산 외에도 추월산이 있어요. 그 다음에 금성산성, 그 다음에 삼인산, 용흥사 계곡이 있고요. 또 담양에는 죽록원이 있어요. 광주와 가까운 담양이 제가 갈 곳이 참 많아요. 그 다음에 관방제림도 있고요. 메타세콰이어길, 그 다음에 소쇄원, 가마골 생태공원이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좋은 시설에 이런 청소년 수련관이 지금 코로나로 많이 활용이 지금 안 되어질 것 같아요. 캠핑. 성암 청소년 국제 친선 결혼 캠프가 여기에서 있었던 곳이네요.
유당 갤러리에서 전남 환경보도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. 전라남도 자연환경연수원입니다. 이쪽에서 캠핑하기 좋은 곳이네요.
그런 게 뒤까지.